오늘은 대추를 수확하는 날인데요. 일단 대추나무 아래에다가 이렇게 까만 망사를 펼쳐놓고 나무 상태를 봤는데요. 일단 대추들이 빨갛게 익을 때까지 기다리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빨갛게 익을 때까지 기다리면 그 안에 벌레들이 많이 썩어 있기 때문에 보통 이 정도 상태일 때 나무를 흔들어서 대추를 수확을 합니다. 음, 일단은 나무 한 그루에서 이제 수확을 했는데요. 나중에 어느 정도 양이 나왔는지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막 그 작대기로 <laughs> 대추나무를 못살게 굴어서 이제 열매들을 다 따고 있습니다. 원래는 좀 더 익은 다음에 따면은 더 좋았을 텐데 그렇게 하면은 벌레들이 워낙에 많이 먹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잘 따가지고 이제 말려요. 말리면은 이게 이제 빨갛게 변하면서 쭈글쭈글해지겠죠? 수확하면서 이런 애벌레들이 엄청 많았는데요. 아무래도 요것들이 대추를 갉아먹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 얄미운 것들. 나무 한 그루에서 수확한 대추는 한 요 정도 양이 됐고요. 음, 세척해서 말리기 전에 일단은 그 이파리라던가 썩어 있는 대추들을 먼저 골라내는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작업하다 하나를 쓱 닦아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음, 생각보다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달달하기도 하고 그렇게 아삭하진 않았는데 좀 아삭한 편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몇 개를 더 먹어봤는데요. 음, 생각보단 괜찮았어요. 이번에는 빨간색 대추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음, 어. <laughs> 어, 뭐가 하나가 걸렸어요. 뭐가 걸렸는지 아세요? 짜잔! 핑크색 애벌레. <laughs> 아, 물론 기분이 좋지는 않은데요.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은 게 뭐 약을 치지 않았다는 얘기니까요. 그런데 유난히 빨간색 대추에 그 애벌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빨간색 대추만 골라서 제가 계속 뜯어봤거든요. 그런데 한 열 개 중에 여덟, 아홉 개 정도는 거의 다 이렇게 벌레가 다 먹은 게 아니겠어요? 음. 아, 요거 어떻게 하나, 요것들. 이거 그냥 드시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뭐 미래 식량 자원으로는 곤충이 각광받는다고 하는데요. 애벌레 단백질이 많겠죠? 단백질이 기어 나오는군요. 스물스물스물스물. 으아. 대부분 초록색 대추들은요, 자, 요렇게 보면 짜잔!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초록색 대추만 쏙쏙 골라 먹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도 이제 시간이 가면은 쭈글쭈글해지면서 갈색으로 변할 거란 말이에요. 그 전에 많이 먹어줘야 되겠어요.